우리는 비트코인과 다르다. 에이다, 리플, 그린코인의 시대가 도래할까? 환경 파괴 논란이 호재로 작용한 가상화폐도 있다. 시가총액 4위의 에이다와 최근 SEC를 상대로 한 소송전에서 승기를 잡은 리플 등이다. 에이다, 리플 등 저전력 코인들이 낮은 전력 소비량을 보이는 이유는 채굴 방식의 차이 때문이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은 채굴 과정에서 작업 증명 Proof of Work이란 방식을 사용한다. 흔히 알려진 채굴 방식으로 컴퓨터의 연산 능력을 이용해 블록체인을 끊임없이 생성하고 유지하는 방식이다. 연산 속도와 가상화폐 생성량은 비례하므로 경쟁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반면 에이다, 리플 등의 코인은 지분증명 Proof of Stake라는 방식을 사용한다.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일정 규모 이상의 가상화폐를 보유한 사람들이 새 블록의 생성을 결정하는 방식이다. 주주총회에서 주주가 의결권을 가지는 것과 비슷하다. 채굴 경쟁이 없으므로 작업 증명 방식으로 생성되는 가상화폐에 비해 압도적으로 적은 전력이 소모된다. 지분 증명 방식으로 생성되는 리플의 경우 비트코인 대비 0.001%의 전력만을 사용한다. 에이다는 환경오염 논란이 불거진 지난달 13일 이후 급등세를 보였다.